어미가 제 새끼를 잡아먹어야만 하는 지옥이 있다면 바로 이곳이리라. 타는 듯한 굶주림에 눈앞이 아득해진 어미 호랑이는 비틀거렸습니다. 며칠째 이어진 굶주림은 온몸의 살점을 녹여내고 앙상한 뼈와 가죽만을 남겼습니다. 그 옆에는 세상 물정 모르는 새끼 호랑이 두 마리가 어미의 마른 젖을 빨며 칭얼대고 있었습니다. 어미의 눈에 이글거리는 것은 모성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이성을 마비시키는 생존의 본능, 바로 식욕이었습니다. 절망의 벼랑 끝에서 어미 호랑이는 마침내 결심한 듯 날카로운 이빨을 자신의 새끼에게로 돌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 끔찍하고도 슬픈 광경을 숨죽여 지켜보는 세 명의 사내가 있었으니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 태어나기 아득히 먼 옛날 5천여 개의 작은 나라를 거느리며 세계를 호령하던 마가라타국의 세 왕자였습니다. 그날 마가라타 대왕은 왕비와 왕자들 그리고 여러 신하를 거느리고 오랜만에 성 밖으로 행차했습니다. 늘 궁궐 안의 삶에 익숙했던 대왕은 잠시 피로를 느껴 언덕 위에서 휴식을 취했고 자유를 얻은 새처럼 세 왕자는 숲속을 뛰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그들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이 비극적인 어미 호랑이의 모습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지혜로운 첫째 왕자 마가후네가 말했습니다. 아, 가엾어라. 굶주림이 저 짐승을 어디까지 내몰았는가. 둘째 마가다이바 역시 안타까운 표정으로 동조했습니다. 젖을 먹이던 제 새끼를 잡아먹으려는구나. 이 얼마나 끔찍한가. 그때 형들 뒤에서 조용히 그 모습을 지켜보던 막내 마가삿다 왕자가 나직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어떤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형님들, 저는 저 호랑이가 굶주림 때문에 틀림없이 새끼를 해칠 것이라 생각합니다. 만약 저 어미의 굶주림을 채워줄 신선한 고기와 따뜻한 피를 구할 수만 있다면 저 작은 생명들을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큰형 마가후네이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삿다야, 네 마음은 가상하나 이 깊은 숲속에서 어찌 신선한 고기를 구한단 말이냐? 설령 어떤 이가 제 몸을 던져 저 호랑이를 구한다 한들 한번 죽은 목숨이 어찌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있겠느냐? 안타깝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형들의 현실적인 말에 마가삿다 왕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서는 거대한 파도가 일고 있었습니다. 나는 헤아릴 수 없는 시간 동안 생사를 반복해왔다. 그 모든 삶은 나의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 때문에 이어진 헛된 윤회일 뿐이었다. 단 한 번도 진정한 자비와 보리를 위해 이 몸을 바친 적이 없었다. 그런데 지금 바로 내 눈앞에 그 기회가 찾아왔다. 굶주림에 고통받는 저 생명을 위해 덧없는 이 육신을 바치는 것. 이것이야말로 내가 행해야 할 진정한 길이 아니겠는가. 깊은 사색 끝에 결심을 굳힌 마가삿다 왕자는 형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형님들, 저는 잠시 볼일이 생각났습니다. 먼저 가 계시면 곧 뒤따라가겠습니다. 형들은 막내의 말을 의심치 않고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들이 멀어지는 것을 확인한 마가삿다 왕자는 망설임 없이 발길을 돌려 아까 그 호랑이가 있던 벼랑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굶주려 거의 움직이지도 못하는 호랑이 앞에 조용히 다가가 자신의 옷을 벗고 그 입 앞에 몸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이게 웬일일까요? 호랑이는 너무나 지친 나머지 그를 흘끗 쳐다볼 뿐 입을 열 기력조차 없는 듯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처럼 굳게 결심하고 온 왕자는 실망했습니다. 이대로 돌아선다면 나의 결심은 한낱 생각에 그치고 만다. 그는 옆에 있던 뾰족한 나뭇가지를 집어들어 자신의 목을 찔렀습니다. 붉은 선혈이 뿜어져 나와 흙바닥을 적셨습니다. 그 순간 죽은 듯 누워있던 호랑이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진한 피냄새가 꺼져가던 야수의 본능을 격렬하게 일깨운 것입니다. 호랑이는 붉고 거친 혀로 피를 핥기 시작했고 이내 기력을 차린 듯 왕자의 몸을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마가삿다 왕자는 마지막 순간 고통 속에서도 평온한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한편 한참을 기다려도 아우가 돌아오지 않자 불길한 예감에 휩싸인 두 형은 다시 숲으로 돌아왔습니다. 삿다야, 마가삿다야, 애타게 부르며 헤매던 그들의 뇌리에 아우가 했던 기묘한 질문이 섬광처럼 스쳤습니다. 설마 아우가 정말로? 두 형은 떨리는 몸을 이끌고 호랑이가 있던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광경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막내 동생 마가삿다는 차가운 시신이 되어 흩어져 있었고 그 옆에는 배부른 호랑이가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언덕에서 휴식을 취하던 왕비는 불길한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꿈속에서 귀여운 새끼 비둘기 세 마리가 놀고 있는데 갑자기 거대한 매가 날아와 가장 작은 비둘기를 낚아채 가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불쌍해라. 소스라치게 놀라 잠에서 깬 왕비는 가슴이 미친 듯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다급하게 대왕에게 달려가 말했습니다. 대왕이시여, 방금 흉몽을 꾸었나이다. 막내 왕자에게 무슨 변고가 생긴 것만 같아 가슴이 떨려 견딜 수가 없습니다. 어서 신하들을 풀어 왕자들을 찾아보게 하소서. 대왕 역시 왕비의 말을 듣고 즉시 신하들에게 명을 내렸습니다. 바로 그때 두 왕자가 눈물로 얼굴이 엉망이 된 채 비틀거리며 돌아왔습니다. 그 모습을 본 대왕은 모든 것을 직감했습니다. 막내는 어찌 되었느냐? 숨막히는 침묵 끝에 두 형은 흐느끼며 대답했습니다. 아우는 호랑이에게 잡아먹혔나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천하를 호령하던 대왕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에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얼마 후 정신을 차린 대왕과 왕비는 두 아들의 안내를 받아 마가삿다가 죽은 장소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아들의 유해만이 처참하게 흩어져 있었습니다. 왕비는 아들의 머리를, 대왕은 발을 붙들고 온몸이 찢어지는 듯한 슬픔에 목 놓아 울었습니다. 온 나라는 깊은 비탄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굶주린 호랑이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몸을 희생한 마가삿다 왕자의 영혼은 그 위대한 공덕으로 도솔천이라는 하늘 세상에 다시 태어났습니다. 천상의 존재가 된 그는 내가 어떠한 선행으로 이곳에 태어났는가 의문을 품고 천상의 눈으로 아래 세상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신이었던 유해를 둘러싸고 피눈물을 흘리는 부모님과 형제들을 보았습니다. 아, 저러다 부모님께서 슬픔을 이기지 못해 목숨마저 버리시겠다. 내가 어서 내려가 위로하고 이치를 깨우쳐드려야겠다. 그렇게 결심한 그는 빛의 존재가 되어 슬픔에 잠긴 가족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공중에서 울려 퍼지는 장엄한 목소리에 대왕과 왕비는 하늘을 우러러보며 물었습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당신은 어떤 신이십니까? 저는 당신들의 아들 마가삿다입니다. 저는 굶주린 호랑이에게 몸을 바친 공덕으로 지금 도솔천에 태어났습니다. 대왕이시여, 생명이 있는 것에는 반드시 죽음이 따르는 법. 악행을 저지른 자는 지옥에 떨어지고 선행을 쌓은 자는 천상에 태어나는 것이 우주의 이치입니다. 어찌하여 슬픔의 바다에 빠져 이치를 보지 못하고 헛되이 번뇌하고만 계십니까? 천상의 아들은 슬픔에 잠긴 부모를 위해 자비로운 설법을 시작했습니다. 삶과 죽음의 덧없음, 그리고 집착이 낳는 고통, 자비로운 행동이 가져오는 영원한 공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을 잃은 슬픔에 귀를 닫았던 대왕과 왕비도 그 지혜롭고 자비로운 가르침에 점차 마음의 눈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슬픔은 점차 이해와 평온으로, 그리고 경외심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깨달음을 얻은 대왕은 신하들에게 명하여 칠보로 만든 상자에 아들의 유해를 정성껏 거두어 장례를 치르고 그 자리에 거대한 탑을 세워 아들의 위대한 희생을 기렸습니다. 가족들이 비로소 평온을 되찾는 것을 본 마가삿다 왕자는 안심하고 다시 하늘 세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훗날 이 이야기는 다음과 같이 전해집니다. 당시의 대왕은 석가모니의 아버지인 정반왕이셨고 왕비는 마야부인, 큰형은 미래의 부처가 될 미륵보살, 둘째 형은 파수밀 존자, 그리고 굶주린 호랑이를 위해 자신의 몸을 아낌없이 바친 막내 마가삿다 왕자는 바로 이 세상의 위대한 가르침을 전한 석가모니 부처님의 전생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생명이 다른 생명을 위해 바칠 수 있는 가장 궁극적인 자비심과 희생의 무게를 보여주는 영원한 교훈입니다. 나라는 이기심을 넘어 더 큰 사랑을 실천할 때 그 정신은 시공을 초월해 영원히 빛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깊은 울림을 주는 지혜의 이야기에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분들과 이 감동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세상을 밝히는 지혜의 등불을 널리 퍼뜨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나무석가모니불 성불하세요.